안녕하세요. 김동찬 목사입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누실 큐티의 제목은 미국의 황제 조슈아 노턴입니다. 그리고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0장 6절의 말씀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왕이 된다는 것은 어떤 기분일까요? 왕은 말 그대로 한 나라의 유일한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있고 모든 백성들의 존경을 받습니다. 그리고 온 나라가 왕의 뜻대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내가 만약 왕으로 태어났다면 어땠을까 하는 상상을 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왕이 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민주주의 국가인 미국에서 스스로를 왕으로 선언하고 또 그렇게 살다간 사람이 있습니다. 1859년 미국의 조슈아 아브라함 노턴은 스스로를 노턴 1세 황제라고 칭하며 자신은 미국의 황제이자 멕시코의 수호자라고 선언했습니다. 19세기 중후반 당시 미국 사람들은 노턴을 미쳤거나 혹은 괴짜로 여겼지만 그럼에도 그가 살던 샌프란시스코 지역의 시민들과 많은 미국인들은 그의 존재와 유머, 행적에 대해 대부분 즐거워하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노턴은 비록 가난한 삶을 살았지만 샌프란시스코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무료로 식사를 대접받기도 하였습니다. 노턴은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 대부분의 어린 시절을 남아프리카에서 보냈습니다. 1849년 31살 때 아버지의 유산으로 4만 달러를 상속받은 노턴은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이주했습니다. 노턴은 한동안 사업가로 일하면서 성공하기도 했었는데 한번 중국 청나라산 쌀에 투자했다가 페루산 쌀이 들어오는 바람에 쌀값이 폭락해서 돈을 모두 잃었습니다.
그 후 노턴은 샌프란시스코를 떠났고 몇 년 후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로 다시 돌아와 1859년에는 자신을 미국의 황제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턴은 누군가에게 낡은 미 육군 대령 제복을 받았는데 그는 그것을 미국 황제의 예복이라고 주장하며 입고 다녔습니다. 비록 노턴은 미친 사람 혹은 굉장히 별난 사람으로 취급받았지만 많은 샌프란시스코의 시민들은 그의 제왕다운 처신과 선언에 환호하였습니다. 일례로 노턴이 황제의 권한으로 내렸던 유명한 명령 중 일부는 미국의 의회를 해산하라는 것과 샌프란시스코만을 가로지르는 터널과 다리를 건설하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샌프란시스코의 다리는 노턴의 사후 50여 년이 지나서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노턴은 이민자 출신으로 미국에서 아무런 정치적 권한도 재산도 없이 애완견 두 마리와 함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와 빅토리아 여왕의 초상화가 걸려있는 싸구려 하숙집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당대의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고 유쾌하게 받아들여졌는데 신문에서도 노턴을 황제 폐하라고 불렀으며 심지어 사람들은 그에게 일정량의 세금을 자발적으로 갖다 바치고 이를 일종의 소액 상품권으로 만들어 현금 대신 쓰게 해서 노턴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노턴 1세에게 자발적으로 갖다 바친 세금은 일반 상점의 경우 한 곳당 일주일에 25센트이며 은행은 한 지점당 일주일에 3달러였습니다. 이는 각각 2024년 한국 돈으로는 12,300원과 14만 8,400원으로 여러 사람들이 냈다는 것을 고려하면 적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또 이와는 별개로 각 식당과 극장에서는 아예 노턴 1세 전용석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는 오직 노턴 1세만 앉을 수 있도록 해주었으며 음식값과 극장 관람료 등은 아무리 비싼 메뉴를 시켜도 공짜로 처리해 주었습니다. 노턴이 비록 스스로를 황제라고 주장하면서도 뭔가 부족한 행보를 보이기는 했으나 이따금 시대를 앞서가는 탁월한 면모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인종차별에 반대했는데 흑인 노예를 가혹하게 대하는 주인에게 그 흑인도 자신의 백성이기 때문에 함부로 핍박하지 말라고 훈계한다든가 중국인들을 추방하려는 무리들 앞에 나타나 그것을 못하게 막으면서 주기도문을 외치며 기도하는 등 모든 인종에 대해 평등한 대우를 하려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노턴의 이런 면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황제로 옹립하고 떠받들어주는 척하면서 자신들도 함께 즐기는 이른바 황제놀이에 심취하였습니다. 이러한 노턴의 인기를 보여주는 한 일화가 있는데 1867년 1월 21일 원칙을 고집하던 한 젊은 순경이 정신장애를 이유로 노턴 1세를 체포하자 이 소식을 전해들은 샌프란시스코의 전 시민들이 분노를 터뜨리며 들고 일어났습니다. 또한 노턴의 체포 이후 여러 신문에서도 이에 대한 비난 사설이 이어졌습니다. 여론이 이렇게 형성되자 경찰서장은 황급히 그의 직권으로 황제를 석방하면서 그 앞에 엎드려 사과하였습니다. 또한 시의회에서도 사절단을 파견하여 황제를 직접 알현했으며 이에 노턴 황제는 자비롭게도 이 무례했던 일을 잊어버리기로 동의하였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모든 경찰관들은 노턴이 거리를 지나갈 때 그에게 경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센트럴 퍼시픽 철도회사가 노턴 황제가 식당차에서 무료로 식사하는 것을 거절하자 그는 영업정지를 선포했습니다. 이에 철도회사가 공개적으로 100배 사죄하고 그에게 종신 무료 통행증인 황금빛 패스를 내주자 노여움을 풀기도 하였습니다. 1861년에 남북전쟁이 터지자 노턴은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사태를 중재하기 위해 링컨 대통령과 남부연방의 대통령인 제퍼슨 데이비스를 샌프란시스코로 소환하는 명령을 내렸지만 두 사람이 다 출두하지 않자 그는 적대 행위를 즉시 중단하고 제국의 결정에 따르도록 명령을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샌프란시스코 시민들과 다수의 미국인들에게 즐거움을 주었던 노턴은 1880년 1월 8일 61세의 나이로 길을 가다 뇌경색으로 쓰러져 사망하였고, 이에 다음 날 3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샌프란시스코 거리를 가득 메우고 노턴에게 조의를 표했습니다. 이후 노턴의 이야기는 미국의 작가 마크 트웨인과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 크리스토퍼 무어와 닐 게이먼 등이 자신들의 작품에 활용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정신적으로 온전치 않았지만 미국의 황제를 자처했던 노턴 1세와 그런 그를 훈훈하게 대해주며 함께 유희를 즐겼던 샌프란시스코 시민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동화를 읽는 것처럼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하지만 노턴 1세는 진정한 미국의 왕은 아니었고 샌프란시스코 시민들에게 일종의 마스코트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이들은 왕권을 받아 1000년 동안 왕노릇을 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면 십자가의 대속을 믿지 않아 구원받지 못한 이들은 첫 번째 부활에는 참여할 수가 없고 이후에도 지옥의 형벌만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영생을 얻는 것만으로도 감격할 따름인데 거기에 왕권까지 주시겠다는 약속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크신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과 나아가 풍성한 삶을 반드시 누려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